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말을 사러 왔습니다. 제가 사십일 렙이 된 지도 좀 지났는데요. 원래 사십 렙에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돈이 좀 모자라서 이제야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신가요?
얼, 음, 지금 매우 우호인 상태예요. 스톰윈드에. 그리고 물건을 구입하려고 보면 지금 백골마가 음, 칠십이 골인 상태입니다. 제가 실제로 사고 싶은 건 구백 골짜리 천 골마이긴 하지만 아직 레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백골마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말 구경을 해볼까요? 정마, 갈색마, 그리고 적토마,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살 수 있는 상태예요. 어, 적토마는 좀 색깔이 진한 것 같고 갈색마보다 좀 더 흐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원하는 색깔은 황토마거든요.
뭘 도와드릴까요? 편안한 여행 되세요.
근데 살 수가 없으니 일단 타는 기술부터, 말타기 기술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명예를 위해.
아, 떨려! 아, 떨려! 아, 너무 긴장돼. 아, 와우 하면서 이 순간이 가장 기쁜 것 같아요. 음, 아, 배웠습니다.
몸 조심하십시오.
자, 이제 말을 사면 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갈색마로 아, 선택을 했습니다. 어, <laughs> 아, 다른 분들은 다 음, 어떤 마음으로 백골마를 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기쁜데요.
명예롭게 싸우세요.
지금 원래 살 수 있는 레벨인 사십 레벨에도 타지를 못하고 사십일 레벨에도 음, 경험치를 꽤 많이 올릴 때까지 사지 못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기쁘네요. 아, 귀속이 된다는 메시지를 보니까 쉽사리 누르지를 못하겠어요. 긴장을 좀 풀고 다시 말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이 처음 태어나는 순간, 오! 오, 멋있어. 어, 멋있어. 아, 맨날 걸어다니다가 말 타니까 기분 완전 좋은데요? 오, 빨라, 빨라. 역시 뚜벅이 일 때랑은 이 다른, 음, 쾌적한 승차감?
야, 우리 말 때리지 마. 와, 좋아요. 동부 벌목지에서 샀습니다. 스톰윈드에서 쭉 걸어오시면 돼요. 예전에 골드샤이어에서 퀘스트 많이 주잖아요. 그때 동부 벌목지 쪽 퀘스트도 굉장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끔 만드는 퀘스트가 있어요. 그때 엄청 진짜 짜증나면서 <laughs> 뛰어다녔는데 드디어 이 길을 이제 말을 타고 달리게 되네요. 길드에도 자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말 샀어요. 아, 축하한다고 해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했고요. <laughs> 어서 당근과 박차를 준비하래요. <laughs> 어, 당근 준비하려면 줄파라 가서 퀘스트를 해야지만 그 당근을 찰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레벨이 되지 않아서 당근은 무리일 것 같고, 미스릴 박차는 신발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무려 일 골 정도 하는 것 같아서 지금 일 골도 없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길드원 분께서 말은 사십에 사는 겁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laughs> 사십일에 사면 어때요? 샀으면 된 거지. <laughs> 사십삼에 사신 분도 있으시대요. 음, 어떤 분이 공주 잡으실 분 이렇게 파티원을 구하고 있네요. 제가 말을 산 기념으로 저분이 다른 파티원을 못 구하면 제가 공주를 잡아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반응이 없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저분을 초대했고요. 공주 잡는 퀘스트 자리로 좀 이동을 할게요.
안녕하세요. 확실히 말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이동이 돼서 좋네요. 파티된 분이 저보고 고래비시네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제가 말 사러 왔다가 기념으로 공주캐 하나 해드리려고요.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좀 멀리서 오시는 것 같았는데 어? 데미지가 얼음화살 같은 표시가 있었는데 여기가 호드가 있는 동네가 아니라 음, 좀 멀리 계신데 가봐야 되나요? 일단 말은 꺼내놓고 거의 다 오신 것 같은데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몹이 하나 붙어서 오셨구나. 피를 좀 드리고 나머지를 정리할게요. 자, 공주를 잡았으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말산 기념으로 세레모니로 공주캐도 하나 했고 기쁜 마음으로 렙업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기쁜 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